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작을 오 년 만의 기회라는 이제 말로 시작을 하겠는데요. 일단은 대선 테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수익률 게임을 할 때 우리가 단기 매매를 하면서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은 또 충분히 가져가야겠습니다. 그래서 대선 테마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 애니능률을 보게 되면 애니능률은 윤석열 관련주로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인맥주로 이제 보시면 되고요. 최근 들어서 이 저점을 충분히 만들어주고 과거에 이제 저점에서 상한가가 나왔던 요 구간대를 지켜주면서 강한 상승 시도가 나왔고 요 저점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상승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만 원대 요 매물대가 이만 원대에서 이만 삼천 원대 매물대 있는데 분명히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관련주 한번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정책주도 이제 같이 보셔야 되는데 같이 보실 수 있는 게 위즈코프, 이게 일자리 관련주입니다. 일자리 정책주. 그리고 아이비김영, 아이비김영도 같은 일자리 관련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직전 금요일날 보게 되면은 위즈코프가 상당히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거의 상한가 가까이 갔다가 윗꼬리를 살짝 달았는데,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지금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이번 주는 야권 후보들의 경선에 대한 결과가 또 금요일날 나오게 됩니다. 윤석열 후보자, 그리고 지금 같이 보실 수 있는 건 홍준표 후보자. 이 홍준표 후보자 관련주도 같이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이제 티비씨 그리고 경남스틸, 디에스알 정도가 있겠습니다. 차이를 두자고 하면은 지금 당내 이제 입장 같은 경우는 당내 경쟁 어떤 흐름을 보게 되면 윤석열 후보자 쪽에 중진 의원들이 많이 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전효옥 의원이라든지 입김이 상당히 센 전효옥 의원이죠. 이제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권 때도 입김을 상당히 불어넣었던 그런 의원이고, 지금 국민의힘 당 대표였던 전 당 대표였던 주호영 의원 윤석열 쪽으로 지금 이동을 했습니다. 거기다 킹메이커라고 할 수 있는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상당히 이분의 입김이 상당히 센데요. 지금 일단 윤석열과 이재명 구도로 내년도에 대선 구도가 갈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상태입니다. 다만 이제 홍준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공삼공의 지지도가 최근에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전체적인 후보자들을 두고 봤을 때, 여론조사 등을 봤을 때 여론조사의 지지율이 가장, 가장 높게 나왔다. 그래서 홍준표 의원도 같이 봐야 되는데, 지금 중요한 것은 당내 경선입니다. 경선. 이 부분을 통해서 이 둘 중에서는 한 명이 결정이 되면 거의 지금 이재명 후보와 붙었을 때 다 이기는 게임으로 나오고 있는데, 일단 당내 경선은 이번 주에 계속 이뤄질 예정이고 결과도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쯤에 나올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자 쪽이 지금 당내의 어떤 입장이나 중진 의원들의 지지는 높다. 그래서 애니능률 그리고 위즈코프 아이비 김영이 강한 시세가 지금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 홍준표 의원도 지금 무시할 수가 없는 약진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갈지 모르지만 우리가 중간에 어, 돈의 흐름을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티비씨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요. 티비씨 뭐 또 내려와서 시작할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이 고점도 돌파하는 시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비씨 같은 경우에도 이 고점의 매물대를 보면서, 그리고 저점 같은 경우에는 요 이십 선을 또 한번 내리, 어, 깨고 내려올 수도 있지만 요 라인 부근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요 사이 구간대가 들어온다 그러면 우리가 매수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은 장중에 카톡방에서 이제, 어, 신호를 좀 드릴 건데요. 그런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 경남스틸 디에스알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거래, 대량 거래가 터진 이후에 많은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어느 정도 반등을 한번 지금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구간대에 왔다. 그래서 이십 선까지는 한번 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단기간으로 보게 되겠고요. 지금 이재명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일성건설이 대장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조금 부담이 되는 것은 어, 이십 선을 깨고 지금 내려오는 흐름이 나왔고, 우리가 지금 당장의 어떤 주목도는 국민의힘의 경선 그쪽으로 조금 더 보는 것이 맞다. 다만 추후에 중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일성건설과 이스타코, 이게 부동산 관련된 그런 관련주인데요. 일단 공공임대 정책주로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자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책주 쪽으로 눈을 좀 돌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강한 이 차 상승 랠리가 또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 이스타코도 한번 주목해서 흐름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내릴 수도 있는데 내린다고 하면은 내릴 때 더 집중을 해서 추후에 제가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는 지금 당장 하시지 말고요. 관심을 두고 보시고 우선은 오늘 애니능률, 위즈코프, 아이비김영, 거기다 티비씨 요렇게 한번 흐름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 시작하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